신문사 직원이 된 이야기입니다. 1998년 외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외할머니 홀로 옛 농장에 남으셨다. 그래서 나는 교직을 그만두고 외할머니와 함께 농장에 머물렀다. 1901년이 되자 글을 써서 그럭저럭 생활을 꾸려갈 만한 수입을 거두기 시작했다. 그렇다고 내가 쓴 글이 보내는 족족 잡지에 실렸던 것은 아니었지만 사실은 전혀 그러지 못했다. 보낸 원고 10개 가운데 9개가 되돌아왔다. 하지만 나는 여기에 굴하지 않고 계속 원고를 보냈고 시간이 지나면서 원고들은 결국 제 안식처를 찾곤 했다. 일기 1901년 3월. 내가 쓴 비교가 삽화와 함께 실린 먼 시리즈가 오늘 도착했다. 정말 멋있어 보였다. 최근에는 아주 운이 좋았다. 일부 훌륭한 신생 잡지가 문학이라는 가시밭길에서 방황하는 가련한 양에게 문을 열어주었기 때문이다. 내 시 또한 향상되고 발전해 가고 있다. 내가 얼마나 공부와 일에 전념해왔는지를 생각한다면 오히려 발전하지 않는 것이 이상할 것이다. 이따금씩 시 쓰는 솜씨가 향상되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일종의 표시로 시를 쓴다. 뒤돌아보면 6개월 전이나 1년 전 아니면 4년 전에는 그런 시를 전혀 쓸 수 없었다. 이번 주에도 시 2편을 썼다. 1년 전에는 쓸 수 없었겠지만 지금은 수월하고 자연스럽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는 가치 있는 작품을 쓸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품어본다. 유명해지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다. 다만 내가 선택한 분야에서 훌륭한 사람들과 나란히 인정받고 싶을 뿐이다. 그것은 분명 행복일 것이며 도달하기 어려울수록 승리의 순간은 더욱 달콤하고 오래 지속될 것임을 나는 진심으로 믿는다. 1901년 가을에는 다시 헬리팩스로 가서 겨우 내내 크로니클의 습간지인 데일리 에코의 직원으로 일했다. 이 시기 동안 겪었던 풍부한 경험은 다음 일기에 나타나 있다. 1901년 11월 11일. 나는 지금 데일리 에코의 사무실에 홀로 있다. 신문은 인쇄에 들어갔고 별도의 교정쇄는 아직 내려오지 않았다. 조판실에서 기계가 돌아가면서 악마 같은 소리를 낸다. 창문 밖으로는 엔진에서 격렬하게 뿜어나오는 배기가스가 보였다. 안쪽 사무실에는 기자 2명이 논쟁을 벌이고 있다. 나는 여기 데일리 에코에서 교정자이자 총무직원으로 일한다. 지난번 일기를 썼을 때와는 급격하게 달라진 상황이 아닐 수 없다. 내가 신문사 직원이 된 것이다. 괜찮게 들리는가? 그렇다. 실제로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다. 하지만 속세에 개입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단점도 있다. 신문사에서의 생활은 다른 곳에서 다 그렇지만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다지 나쁜 생활은 아니다.
1901년 11월 18일. 글을 쓸 시간을 조금이라도 확보하기가 정말 어렵다. 저녁엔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글을 쓸 수가 없다. 게다가 단추도 달아야 하고 스타킹도 꿰어야 한다. 그래서 옛날 습관으로 되돌아가서 아침 6시에 일어나려 시도했다. 하지만 그런 습관을 들이기가 어려웠다. 시골 학교 선생님이었을 때처럼 일찍 잠자리에 들 수 없는 데다가 일정량의 잠을 자지 않고는 일을 감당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대안은 단 한 가지뿐이다. 지금까지는 천재성이 불타오르게 하려면 설령 그 불길이 돈벌이를 위한 것이라 하더라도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는 고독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었다. 방은 조용해야 했고 혼자 있어야 했다. 10분마다 교정쇄가 쏟아져 나오고 사람들이 오락가락하며 대화하고 전화벨이 울려대고 머리 위로는 기계가 부딪히고 끌리는 소리가 나는 신문사 사무실에서 무언가를 쓴다는 것은 상상할 수조차 없었다. 그럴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다면 비웃었을 것이다. 하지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 일어났다. 어떤 것에도, 심지어는 교수형에 처해지는 것에도 익숙해질 수 있다고 말했던 아일랜드 사람과 같은 마음을 갖게 된 것이다. 1901년 5월 31일 토요일. 오늘 밤에는 마음속으로 정말 흡족하게 웃어보았다. 전차를 탔는데 내 옆에 앉은 여인 두 명이 데일리 에코에서 연재가 막 끝난 연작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한 여인이 말했다. 내가 여태껏 읽어본 이야기 중에서 가장 이상했어. 내용이 몇 주 동안 종잡을 수 없어 없이 겉돌아서 어떤 결론도 이끌어내지 못할 것처럼 보였거든. 그러더니 8장을 끝으로 순식간에 끝나버렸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작품이었어. 물론 내가 그 불가사의를 풀어줄 수도 있었을 테지만 난 그렇게 하지 않았다. 출간 초록지붕집의 N, 1908년에 출간이 됩니다. 1902년 6월 나는 캐번디시로 돌아와 9년을 머물렀다. 돌아오고 나서 처음 2년은 예전처럼 단편과 연작물만을 썼다. 하지만 서서히 책을 쓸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책을 쓰는 일은 언제나 내가 희망하던 일이었고 늘 마음속에 품었던 야심이었다. 하지만 결코 시작할 수 없을 것만 같았다. 나는 언제나 이야기의 첫 부분을 끌어내리기가 힘들었다. 그래서인지 첫 문단을 써놓고 나면 작품의 반을 쓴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그 후부터는 쉽게 쓸 수 있었다. 그러므로 내게는 책을 쓰기 시작하는 일 자체가 매우 엄청난 일처럼 느껴졌다. 게다가 책을 쓸 만한 시간을 낼 수 있을지 의문이었다. 고정적으로 글을 쓰는 시간에도 따로 책을 쓸 시간을 낼 여유가 없었다. 결국 단 한 번도 자, 어서 펜도 있고 종이도 있고 줄거리도 갖춰줬어. 이제 책을 쓰자 라고 말하면서 책을 써보지 못했다. 그저 어쩌다 보니 책을 쓰게 되었을 뿐이다.
나는 언제나 노트를 갖고 다니면서 줄거리나 사건, 등장인물, 묘사 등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기록했다. 1904년 봄 주일학교 신문에 실을 짧은 연재물을 구상하기 위해 노트를 뒤적였다. 그러다가 오래전에 적어놓았던 희미한 글씨를 발견했다. 노부부가 고아원의 남자아이의 입양을 신청한다. 실수로 여자아이가 보내진다. 바로 이것이라는 생각이 나는 들었다. 착상이죠. 내용을 장으로 나누고 여러모로 궁리하면서 사건을 선택하기 시작했고 여자 주인공을 만들어냈다. 앤이라는 인물은 이렇게 발전하기 시작해서 곧 내게 현실적인 인물로 다가왔고 특별하게 내 마음을 사로잡았다. 전에 생각해두었던 이름은 은연중에 적개심을 내비치는 이름이었는데 상상에 잠겨있는 동안 불현듯 앤이라는 이름이 떠올랐다. 그 중요한 이까지도 말이다. 나는 앤이라는 인물에 완전히 매료되었기 때문에 덧없는 연작물을 쓰느라 앤에 대한 이야기를 미뤄놓는 것은 수치라 생각했다. 그러자 이런 생각이 들었다. 책을 써라. 너는 중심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 이제 네가 할 일이란 책이 될 만큼의 분량으로 그 중심 아이디어를 펼치는 거야. 그 결과 완성된 작품이 바로 초록지붕집의 앤이다. 나는 정규 일을 마친 후에 저녁마다 이 책을 썼는데 대부분은 꼭대기에 내 작은 방 창문 옆에 앉아 썼다. 앞서 말했듯이 1904년 봄에 책을 쓰기 시작해서 1905년 10월에 완성했다. 첫 책이 출간된 이후로 난 다음과 같은 질문을 자주 받는다. 당신 책에 등장하는 무엇 무엇의 실제 모델은 무엇인가요? 사람들은 내가 보지 않는 곳에서는 이런 질문을 의문문으로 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단정지어 말한다. 내가 만든 등장인물의 실제 모델을 잘 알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오랜 세월 동안 인간 본성에 대해 연구한 결과 아무런 변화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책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많은 사람들이 초록지붕집의 앤에서 매튜가 죽은 것이 못내 애석하다고들 말한다. 나 또한 애석하다. 책을 다시 쓴다면 매튜를 몇 년 동안 더 살려둘 것이다. 하지만 책을 쓸 당시에는 매튜가 죽어야 하고 앤에게 자기 희생이 필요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불쌍한 매튜는 내 과거 문학에 등장하는 유령들의 기다란 행렬에 합류할 수밖에 없었다. 마침내 초록지붕집의 앤을 완성했다. 그 다음엔 출판사를 물색해야 했다. 나는 대문자가 분명하게 찍히지 않고 W를 칠 수 없는 낡은 중고 타자기를 기로 원고를 손수 쳐서는 베스트셀러 몇 권을 펴냄으로써 당시 출판업계 전면에 부상한 신생 출판사에 보냈다.
이미 작가들을 확보하고 있는 오래되고 명성을 갖춘 출판사보다는 신생 출판사에 보내는 것이 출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신생 출판사는 즉시 원고를 되돌려 보냈다. 다음에는 오랜 전통을 지닌 출판사 중 한 곳에 원고를 보냈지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즉시 원고를 되돌려 보냈다. 다음에는 이도 저도 아닌 중간층 출판사 세 군데에 차례로 원고를 보냈는데 그들 또한 원고를 되돌려 보냈다. 출판사들 중 네 곳은 냉정한 어조의 거절 편지와 함께 원고를 돌려보냈고 한 군데는 마지못해 하는 억지 칭찬을 늘어놓으며 출판을 거절했다. 그들은 우리 독자들이 당신의 이야기가 읽을만하다고 말했지만 출판을 수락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다. 그것으로 끝이었다. 나는 언젠가 시간이 나면 초록지붕 집의 앤의 분량을 원래 생각했던 7장 정도로 줄여야겠다고 생각하며 옷방의 낡은 모자 상자 안에 넣어두었다. 그렇게 하면 원고료로 최소한 $35, 아마도 $40까지는 받을 수 있으리라고 확신하면서 말이다. 어느 겨울날이었다. 옷방을 뒤지다가 우연히 모자 상자에 들어있는 원고를 발견했다. 원고를 넘기면서 이곳저곳을 조금씩 읽었다. 내용이 괜찮았다. 한 번 더 시도해야겠다는 생각이 얼핏 들었다. 그 결과 2달 후에 내 책을 출간하겠다는 출판사가 나타났다. 그때 쓴 일기를 보면 출간에 따른 기쁨을 드러내면서 이렇게 적고 있다. 책이 성공할 수도 성공하지 않을 수도 있다. 내가 책을 쓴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라 글 쓰는 일을 좋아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좋아서 쓴 책이 크게 성공하는 경우가 많다. 진정한 사랑을 통해 태어난 세상 만물에는 돈을 벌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에는 결코 있을 수 없는 생명이 있듯이 말이다. 드디어 책을 완성했다. 수년 전에 학교의 낡은 갈색 책상에 앉아 꾸었던 꿈이 여러 해에 걸친 뼈를 깎는 노력과 몸부림 끝에 이루어졌다. 꿈의 실현은 꿈만큼이나 달콤하다. 내가 이 일기를 쓰면서 책의 성공 여부에 대해 언급했을 때에는 책이 실제로 거둔 성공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수수한 수준의 성공만을 생각했다. 내 책이 나이를 초월해서 사랑을 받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10대 소녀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고 사실 그들이 내가 끌어들이고자 했던 유일한 독자층이기도 했다. 하지만 할아버지와 할머니들 또한 초록지붕 집의 앤을 정말로 좋아한다는 편지를 보내왔고 남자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였다. 이 글을 쓰고 있는 바로 오늘에도 19세기 영국 청년이 보낸 편지가 도착했다. 그는 전쟁터로 떠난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전쟁터로 나가기 전에 내 책, 특히 초록지붕집의 앤이 자신에게 커다란 의미를 부여했다는 사실을 내게 얘기하고 싶었다고 썼다. 작가들은 이런 편지를 받으면서 책을 쓰기 위해 치러야 했던 그간의 모든 희생과 노력을 보상받는다. 초록지붕집의 앤이 받아들여지기는 했지만 책으로 나오기까지는 1년을 더 기다려야 했다.
나는 1908년 6월 20일 일기장에 이렇게 썼다. 앤 자신이 말하듯이 오늘은 내 인생의 신기원이었다. 출판사에서 오늘 새 책이 왔다. 진정으로 자랑스럽고 멋지고 가슴 두근거리는 순간이었다고 솔직히 고백한다. 내 의식이 품은 모든 꿈과 희망이 야심과 몸부림의 물질적 결정체인 내 첫 책이 바로 내 손에 놓여 있다. 위대한 책은 아니다. 하지만 나의 책, 나의 책, 나의 책, 내가 창조해낸 책이 바로 나의 책이다. 나는 초록지붕 집의 앤을 읽은 전 세계 독자로부터 수백 통의 편지를 받았다. 그중 수십 통에 달하는 편지에 받는 이 주소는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 에이븐리, 초록지붕집 앤 셜리 양으로 되어 있었다. 이렇게 편지를 쓴 사람들은 어린 소녀들이었는데 그들은 앤이 실제로 살과 피를 지닌 살아있는 존재라는 감동적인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고 나는 언제까지 그들의 믿음을 깨고 싶지 않았다. 독자들이 보낸 편지의 일부는 매우 재미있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 한 편지는 소식이 끊긴 지 오래된 사랑하는 삼촌이라는 인상적인 표현으로 시작해서 내가 몇 년 전에 실종된 라이오넬 삼촌이라고 했다. 그녀는 사랑하는 조카에게 답장을 써서 오랫동안 연락을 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해달라는 간청으로 편지를 끝맺었다. 어떤 사람은 자신들이 살아온 삶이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된다고 말하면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써서 거두게 되는 수익의 반을 준다면 이야기거리를 제공하겠다고 했다. 나는 이들 편지 중에서 답장을 보내달라며 우표를 동봉한 청년의 편지에만 답장을 보냈다. 그의 제안을 가능한 한 온화하게 거절을 할 목적으로 최소한 10년 정도 책을 쓸 수 있을 만큼 계획을 세워놓았기 때문에 달리 자료가 필요하지 않다고 썼다. 그는 다시 답장을 보내 자신의 인내심은 대단하기 때문에 10년이 지날 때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렸다가 다시 편지를 쓰겠다고 했다. 그러므로 내 상상의 산물이 고갈되면 젊은이가 힘주어 주장했던 가슴 두근거리게 만드는 삶의 이야기에 의존할 수 있을 것이다. 초록지붕 집의 앤을 스웨덴어와 네덜란드어로 번역되었다. 스웨덴어판을 볼 때마다 어김없이 즐거운 웃음을 터뜨리게 된다. 표지에는 앤의 전신 그림이 실려 있는데 챙이 넓은 모자를 쓰고 유명한 융단 가방을 들고 머리카락은 그야말로 강렬한 주홍색이다. 초록지붕 집의 앤의 출간과 더불어 내 몸부림은 끝이 났다. 다음 결혼과 영국 제도로의 여행인데 여기서는 뭐 별다른 것이 없습니다. 마지막에 가까워지네요. 수많은 시간을 애쓰고 노력한 끝에 나는 험난한 길을 올랐다. 쉽게 오를 수 있는 길은 아니었지만 가장 힘들 때조차도 오직 높은 곳에 오르기를 열망하는 사람들만이 느낄 수 있는 기쁨과 열정이 있었다. 결코 불멸의 왕관을 쓰지 못한다. 공상의 목소리가 이끄는 곳으로 따라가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정말 그렇다. 우리는 공상의 목소리를 따라가야만 한다. 쓰디쓴 고통과 낙담과 어두움을 헤치고 의심과 불신을 지나고 굴욕의 골짜기와 달콤한 말로 탐험의 길에서 비껴가도록 꼬드기는 유혹의 언덕을 넘어 언제고 영원히 따라가야만 한다. 저 멀리 존재하는 신성한 결과를 손에 넣고 거기서 성취의 도시에 우뚝 솟은 꿈결 같은 정상을 바라보려면 말이다. 다음은 마지막 연보입니다. 연보에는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1874년 11월 30일 프린스 에드워드 섬 클리프튼에서 태어남. 2살 때 어머니 돌아가시고, 1904년 봄부터 초록지붕집 앤의 집필 시작, 31살입니다. 1908년 6월 초록지붕집 앤의 출간, 35세 때 첫 책을 냅니다. 많이 그동안 거절당했었죠. 1914년 둘째 아들 출산했으나 태어난 지 하루 만에 사망합니다. 이때는 유아가 사망할 경우가 많았죠. 41세에 둘째 아들 낳고요. 1942년 4월 24일에 사망합니다. 이후 일기 4권을 포함해서 소설, 서간집 등 다수 출간했는데 68세를 일기로 운명합니다. 총 21권의 소설과 시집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